네, 지금 가다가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이케아 왔습니다. 이케아. 어, 이케아 처음 와보는데, 어, 이런 식으로 칸으로 돼 있네요. 어, 바닥까지 다. 와, 요 샘플 이렇게 보고 꾸미면 이쁘겠네.
어, 여기 안방.
어, 이렇게 다 세팅돼 있구나. 어. 다 가격표하고 이렇게 다 써 있습니다. 음, 양념통도 깔끔하네. 그릇도 그렇고. 아, 이쁘네. 깔끔하게. 어, 소파도 되게 귀엽다. 이게 얼마야? 이 소파가 이십구만 구천 원. 어, 작은 별. 요건 오십이만 구천 원이네요. 요건 애들 방에 놓으면 좋겠다. 와, 엄청 귀엽다. 되게 잘 꾸며놨네. 어, 지금 아침 열 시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와. 어, 이 거울도 이쁘네요. 어, 여기 되게 이쁘네. 이쁜 거 많아요, 되게. 어, 다 꾸며놓은 게 다 특색이 있습니다. 아, 소파 종류가 너무 많아요. 진짜 이쁜 것도 많고, 진짜 구경 오면은 시간이 진짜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르겠네요. 와, 너무 많습니다, 종류가. 어, 이쪽은 소품 매장. 어?
우리 있는 거. 우리 있는데.
어, 우리 집에 있는 컵이네요, 이거. 어, 이런 컵이 오래돼서 갈아야거든요. 여섯 개에 이천오백 원. 어? 이건 뭐 하는 거지?
도시락통.
아, 신기하다.
어떻게 하는 거지?
왜 못 열어?
아, 이거 빼야 되나 봐. 어떻게 하는 거야? 짠. 와, 귀여워.
어, 도시락통.
아기 변기 <laughs> 칠천구백 원. 여기는 레스토랑 카페. 여기서 점심 먹으면 되겠네요. 메뉴. 네, 메뉴 종류. 어, 맛있겠다. 갑자기 배고파지네. 여기 메뉴가 이런 게 있습니다.
우와.
이건 뭐야? 세숫대야. 어, 귀엽다 이거. 접히기도 하고. 애기용 옷걸이. 어, 여기는 프라이팬. 종류가 많네. 요거는 로스팅 팬이라고 하네요.
우와, 이거 이쁘다.
어, 어, 기네.
파스타 담겨 있을 법한 접시.
파스타 같은 거 딱 먹으면 좋겠다.
그치?
어,
감자 좀 부술 때.
여기 주방 도구, 국자 뭐 이런 것도 다 있습니다. 여긴 도마. 나무 접시를 보러 가볼게요. 캠핑에 써야 되는데 나무 그릇이 필요한데 이건 받침대 아니야.
아니야.
여기 컵 종류가 엄청 많네.
오, 컵 이쁘다, 이거.
어, 귀엽다.
예쁘다, 이거.
컵이 이렇게 많습니다. 와, 이건 뭐에 먹어야 돼요, 여기다?
내가 아까 말한 거. 마라탕. <laughs>
수박 화채 이런 거? 대박.
살짝.
와, 캠핑할 때 쓰면 딱이긴 하네. 와, 진짜 큰데?
이거 세워져?
작은 것도 있네.
세워져.
밥그릇. 어, 이건 뭐죠? 콘시스? 어, 이게 뭐 이렇게 깨트리는 거 아닌가?
이거 면 뽑는 거 아니야? 면 뽑는 그렇네.
어, 이거 마늘 다지기네요. 어, 이거 사야겠다.
마늘 다지기 맞아?
우리 마늘, 어, 이거 좋을 것 같네요.
어, 맞는 거 같은데?
여긴 쿠션. 쿠션 같은 거 있는데, 방석 이런 거.
짠.
이쪽은 블라인드 팔아요. 블라인드로.
블라인드.
블라인드 코너.
있을걸.
아, 이 커튼도 이쁘네요. 저희 거실에 커튼이 없는데. 오, 색깔 너무 내 스타일인데, 이거?
오, 부드러워.
그지?
우와, 겁나 빼.
어. 여기 서랍장도 있으니까 좋네. 러그, 이쪽에 러그인데, 아, 너무 이게 이쁘네요. 딱 내 스타일이다. 와, 이거 되게 크다.
이렇게 큰데도 이게 얼마야? 십이만 구천 원밖에 안 해.
십이만 구천 원. 응.
어, 이백에 삼백. 어, 텐트가 삼백, 이백인데 이거 딱 맞겠네, 이거. 아, 이것도 이쁘네요. 거실에도 깔면 되겠네. 여기 스탠드. 등 이쁜 거 많아요. 와, 이거 이쁜데 삼만 오천구백 원이네. 이렇게 많습니다, 등이. 이건 뭐야? 캠핑 피크닉 꾸며놨네.
멋지다, 이거.
캠프, 캠프닉, 캠, 뭐야?
캠프, 캠,
피크닉 존. 말도 잘 안 나오네.
어, 이거.
여긴 화분이에요, 화분. 화분도 있고, 없는 게 없네요, 여기. 어, 화분 물 주는 거. 음, 방향제. 이거 집에다 놓으면 좋겠네.
와, 와, 나.
천오백 원.
아, 여기는 목욕하는 거
시계도 있네요. 만 구천구백 원.
마트 있는 쓰레기통.
음. 아, 돌아다니까 힘들다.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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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 인형.
융엘스코그 인형.
그게 뭔데?
융엘스코그 인형.
융엘 스코그 봉제 인형.
융, 오랑우탄.
이렇게 걸 수도 있는 거네.
융엘스코그 인형. 융.
예, 큰별이 이거 사고 싶다고 해서 하나 사주려고요. 어, 이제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천천히 보면서, 어, 구매할 걸 결정해 보겠습니다. 빠이빠이.